안녕하세요. 오늘 주말이라서 인민광장에 놀러 왔어요. 어, 인민광장에 놀러 온 김에 어, 인도 페이빙을 먹으러 갈 거예요. 그래서 어, 인민광장역 같은 경우는 지하철 일 호선, 팔 호선, 그리고 어, 이 호선? 지나가는 지하, 세 개, 어, 여기 지나가는 지하철역이고요. 어, 저희가 가는 곳은 일 번 출구 근처에 있어요. 어, 지하철에서 내려서 일 번 출구 쪽으로 쭉 걸어오다 보면 일 번 출구 나가기 전에 오른쪽에 이렇게 홍콩 명점가香港名店街라는 곳이 있어요. 일로 들어가면 돼요. 어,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마라탕 가게가 있고 오른쪽에 조그맣게 가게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인도 페이빙 가게거든요. 어, 여기 마라탕 집도 저번에 와봤는데 어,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라탕 먹으면서 어, 페이빙 같이 먹어도 되고, 네. 저희는 오늘 페이빙만 먹을 거예요. 香蕉的。
我也想吃一个。
香蕉可以加巧克力的。
没有关系的，我们不了。
巧克力需要加吗？
可以。
小朋友的，我们家打到五十六，他自己三台，所以现在肯定在飘，在天上，因为他也没我也没想到，带他的时候带带了他五年。
你这没说我
짠! 인도 페이빙입니다. 바나나랑 초콜릿 맛을 시켰고 한번 먹어볼게요. 소리. 应该是比较脆吧。 음,
又又香，
음, 엄청 맛있어요.
点甜甜的。
음, 단맛도 나고, 그리고 겉에가 바삭바삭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다.
여행 왔을 때, 어, 이 주변에 보통은 뭐 인민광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이 주변으로 이제 많이 숙소를 잡으니까 놀러 왔을 때도, 어, 여기 잠깐 들려서 간식처럼 먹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바-, 제가 오늘 시킨 거는 바나나 초콜릿 맛이었는데, 어, 이거 말고도, 어, 망고라든지 뭐 파인애플이라든지 아까 뭐 보니까 고기 맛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맛이 있거든요. 어, 네, 저는 일단 바나나 초콜릿 맛을 먹어봤는데 이, 일단 이 맛은 되게 추천드리고, 그리고 다른 맛은 아직 솔직히 먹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일단 이 반죽이 되게 바삭바삭하기 때문에 이, 아, 반죽이랑 맛, 맞는 재료가 들어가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집에 제일 인기 있는 게, 음, 두리안 맛, 그리고 제가 좀 아까 시킨 바나나 맛, 그리고 소고기? 소고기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인기 있다고 하는데, 음, 아, 만약에 두리안을 좋아하신다면, 어, 두리안 맛을 한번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일, 조금 이제 기름지기는 한데, 어, 겉이 이제 바삭바삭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되게 맛있고, 그리고 옆에 마라탕집이 있어서, 어, 마라탕이랑 같이 먹어, 먹어도 괜찮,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적으로는 되게 추천하는 음식입니다. 네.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만약에 영상이 좋으셨다면, 어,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어, 제가 가봤으면 좋겠다는 곳이나 아니면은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어, 다음 영상에, 어, 관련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